아, 마순팔 아주 달달하게 쌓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갱은 오히려 좋지 않아. 내 성장을 방해하는 요소가 될 뿐이야. 아, 친구야. 그거 아니야. 아이, 참. 아, 역시 또 묻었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top 솔킬 뭐야? 가라. 이게 일단 구조적으로 아칼리는 어쩔 수가 없어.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난 거울을 사올 거야. 밴드 유리 거울. 이게 딱 말자한테 좋은 템이야. 주문력도 붙고 쿨감도 붙고 마나도 오르고. 음, 스무스. 일단 나는 내 목적은 바로 슈렐리아의 군가. 좀... 오, 쉣. 파괴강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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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이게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게 난가? 김호준, 넌 대체 뭐야? 이 새끼 봐라, 블루 쳐먹고 있네, 나 집 가는 사이에. 아, 헤카림 bottom이에요. 일단 내려가. 얘들아, 솔직히 알았잖아. 가는 중이긴 해. 아펠리오스 보여주나? 보여주나? 나이스. 그만 보여줘. 일로와. 일로와! 파괴강스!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아! 아, 나이스! 아칼리한테 안 죽었죠? 나는 bottom 와서 킬 먹었고, 따지고 보면 쟤는 bottom 와서 헛걸음 한 거야. 이득이라고 볼 수 있다. 아니, 얘들아. 불 좀 꺼줄래? 텔 탈 수 있게? 얘들아, 난, 난 좆된 거 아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괴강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응, 좆됐어, 씨발. 아, 괜히.
나는
와, 마무리. 이게 우리 팀이지. 아, 근데 이건 진짜 내 안 좋은 습관이야. 지는 싸움에 합류한다. 말자로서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우리 팀에 캐리할 사람 많아 보이니까 나는 그저 씨씨 셔틀만 해주면 돼. 이속과. 파괴강스! 어디 개새끼야, 내 전력을, 아니 내 핑크를 건드려. 뒤질라고 그냥. 야! 갖고 와라. 와, 마치 처음부터 주려고 했던 것처럼 하네. 이런 거 관리해줘야 돼. 십사 렙이죠? 슬슬 한번 올라가 보자. 고고 고고 기린 슈리에 딱 주고 파괴강스!
생중에
절대 안 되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참. 던지지마, 씹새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뭔가 슬슬 냄새가 나는데 우리 팀은? 이거는 어떻게 살리느냐. 텔 탈 곳이 없잖아. 어? 바론을 갑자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미친 거 같은데? 파괴강스! 얘들아 도망가! 슈리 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죽어! 아 깨비! 잠깐만, 그걸 들어간다고?
학살 중입니다.
응 느려왔어! 절대 못 도망가지! 푸시 들어가자! 바론 시도에는 리스크가 있어야지. 타워 가져온나? 어디 뻔히 요 황쪽 미드님 살아계시는데 바론을? 아주 그냥 정신이 나가버렸구나.
자, 이제 뭘 사야 되느냐. 리안드리가 없기 때문에 도트 데미지가 아쉬울 수 있어요. 바로 악마의 포옹 구매해줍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같이 올라왔어. 이거 왠지 느낌이 곧 뭔가 무슨 일이 벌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 이걸 들어와? 미쳤구나. 어딨어? 와, 이걸 들어와 주네.
적을 처치,
꺼져라. 파괴강선! 헤카림만 들어가서 어쩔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봤지? 방금 내 포지션이 상대 딜러가 딜을 못하게 한 거야. 바로 슈레. 아, 뭐하냐. 야, 이 개새끼야. 니가 그걸 왜 처먹냐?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나이스. 룰룬 날아갔지만 새끼 느려졌고. 파괴강선! 새끼 뭔데? 좆대다리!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된 거야 이거. 아, 우리 팀 씨발 뭐하지? 대가리 비우고 게임하나? 미쳤구나. 와, 뭐야! 카이사 더럽게 세네. 나도 같은 공허 출신인데 저 정도 세야 되는 거 아닌가? 파괴강선! 컷?
처치했습니다.
미안한데 난 안 걸려. 침묵이죠? 아, 비역신. 침묵에 지가 어쩔 거야. 바로 아무것도 못호상 되는 거야.
아군이
아니, 뭐하세요? 아니, 왜 이렇게 던진대? 아니, 앞에는 뭐해? 아니, 지가 무슨 데프트 룰러인 줄 알아. 어? 뭐 하는 거야, 이게? 뭘 봐. 아, 헤카림 병신 됐다. 야, 씨발, 이거 사용 그냥 주게? 아니, 뭐하지? 얘들아, 이거 봐야 돼. 파괴강선! 움직이지 마. 들어가자! 들어가자! 슈리키고 들어가자! 들어가자! 나이스! 나는 이대로 미드로.
사용 먹으면 어쩔 거야? 뭐야 이거? 나이스. 병신인가? 들어오기만 해. 아, 나이스. 이걸 이기네요. 아, 마술빨 먹었디. 아니, 리산드라는 왜 평타로만 푸시하려는 거지? 안 돼! 이 미니언 이 개새끼들! 근데 리산드라가 살짝 곤란한 게, 저 새끼가 공호충을 한 방에 죽인단 말이야, Q로? 그게 존나 문제야. 아, 조라스 W 썼죠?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나이스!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어? 좋지 않아. 이걸 들어와? 너 미쳤구나. 파괴각산! 어! 아, 죽었대요. 병신. 말자한테 솔킬 따였대요. 후! 이게 나지. 얘들아, 살기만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각산!
적을
나이스. 내꺼. 일단 푸시를 도와주자. 요거지. 와, 지금 생각해보니까 얘는 점화 들고 말자한테 솔킬 따인 거네. 헬도 아니구나, 너는. 아, 좆 된 느낌인데? 아, 안 죽어! 아, 나이스! 이 새끼 풀 썼대요. 괜찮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파괴각산! 와, 이걸 산다고? 어, 너무 아파. 야, 죽어? 살았다. 죽어? 와, 독! 우리 팀 존망했죠?
Triple kill.
뭐야, 저기는 또 왜 걸린 거야? 아니, 우리 이즈리얼 자기가 맞는지도 몰라.
좆됐는데? 씨발 좆됐잖아! 개새끼들아!
적은 전설적.
그 와중에 이 새끼 지갑 올리고 지 혼자 산 거 존나 역겹네. 안전거리 유지해 씨발. 하지만 내 블루는 용서 못해. 파괴강선! 오케이, 얘들아 믿을게. 나이스. 요거지. 이게 잘라먹기지. 뭐야? 근데 이게 상황이 나쁘지 않아! 씨발! 아, 여기 침묵. 야, 이 새끼 잡아라! 좆됐다. 걔 내가 침묵 걸어주긴 했는데. 나이스. 근데 이건, 이건 어떡하는데? 저기요. 저기요. 아, 저기요. 아, 이거 이즈리얼이 죽으면 안 되지. 까비. 이걸 들어와! 잘 잡았는데. 와, 야. 야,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와.
더블 킬. 마무리.
아니, 이거 이렇게 키워놓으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포탑이 파괴.
진짜 좆같아.